각 캠프의 대변인들과 십구 일 남은 대선 판세 어떻게 읽고 있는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먼저 새누리당 박근혜 후보 캠프의 이상일 대변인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한 이십 분 뒤면 이제 본격적인 오늘 유세가 시작이 되는데요.
네.
아, 대선이 이제 십구 일 정도 남았습니다. 지금 현재 모든 사람의 판세를 양강구도로 보고 있습니다.
네.
캠프에서는 어떻게 좀 평가하고 계십니까?
네, 뭐 양강구도가 사실이죠. 그 현재로서는 여론조사, 각종 여론조사에 따르면 저희가 한 삼, 사 퍼센트 포인트 앞서는 거로 나오고 있습니다.
오차범위 안에서요.
물론 오차범위 내에서 우세기 때문에 저희는 결코 안심하지 않고요.
예.
자만하지 않고 방심하지 않고 십이월 십팔일까지 사력을 다해서 뛸 생각입니다.
예.
그리고 후보께서 준비하신 여러 가지 구체적인 정책, 미래의 비전 이런 걸 국민들께 잘 제시해서 그 진정성을 전달해 드리고 그 국민의 현명한 판단을 기다리겠습니다.
네. 네. 자, 박근혜 후보는 오늘은 부산 경남 지역에서 집중 유세를 이어가는데요. 이 지역이 새누리당 입장에서는 뭐 그 최대 취약 지역으로도 지금 꼽히는 지역인데 이 피케이 지역의 민심은 어떻게 파악하고 계십니까?
네, 뭐 아주 저희 새누리당 입장에서 굉장히 중요한 지역이라고 할 수는 있는데 최대 취약 지역이라고 <laughs> 한 거에는 제가 좀 동의하기 어렵고, 물론 지난 사월 총선 때도 그 문재인 후보가 거기서 출마를 해서 당선됐지만 문재인 후보를 중심으로 민주당이 그 피케이 공약을 열심히 했죠.
네.
그러나 어, 부산 경남 지역, 어, 국민들께서 그 새누리당의 믿음을 주셨습니다. 그 까닭은 박근혜 당시 비상대책위원장과 새누리당이 그 지역의 민심 또 현안을 잘 파악하고 있고 많은 저 구체적인 공약을 준비해서 그 말씀을 잘 드렸고 진정, 진정성을 전달해 드렸기 때문에 그런 믿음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욱더 그, 그 당시 약속은 당연히 지켜야 되고 앞으로 이제 지금 여러 가지 현안이 있는데 그 현안에 대해서도 잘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후보께서 아마 그 이제 그와 관련된 말씀도 있으실 걸로 보는데, 우리
예. 동남권 신공항에 대해서 좀 언급이 있을까요?
글쎄 뭐 신공항에 대해서는 그동안에 이제 몇 차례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지금 부산 경남 지역에서 그 신공항에 대한 아주 염원이 아주 강하다는 걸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와 관련한 말씀을 또 하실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좌관 그 지역에 계신 분들이 그 이런 판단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과연 어떤 후보, 어떤 정당이 약속을 잘 지킬 건가. 그동안에 이제 실적도 있고 레코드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 오늘 후보께서 말씀을 하시면 그 피케이에 계신 분들이 아마 또 현명한 판단을 하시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예, 알겠습니다.
네.
이번 새누리당에서 이번 대선 구도를 좀 무엇과 무엇을 대결로 보는지도 좀 궁금하거든요. 프레, 프레, 프로, 패러다임 싸움이라 이런 얘기가 좀 나오고 있는데요.
네, 네, 네. 네, 민주당은 그 프레임 싸움에서 좀 갈팡질팡한 것 같습니다.
어떤 식으로, 예.
그리고 민주당 자체 분석도 그렇고요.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처음에는 박정희 대 뭐 노무현, 이 구도를 써보려고 했는데 잘 안 통하니까 이제 다시 지난 총선에 썼던 소위 현 정부 심판론을 들고 나왔는데, 저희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민생과 경제를 살릴 수 있는 세력 대 민생과 경제를 망칠 수 있는 세력. 왜냐하면 어, 노무현 정권 시절에 그 사람 사는 세상을 만들겠다는 게 그쪽의 슬로건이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사는 게 피곤한 세상이었습니다.
예.
당시 중창, 중산층과 서민이 가장 고통스러웠고요. 중산층이 무너지기 시작한 때가 그때였습니다. 그런데 박근혜 후보 지난 총선 때도 얘기를 했지만 새누리당의 이념은 민생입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총선 때 약속한 그 공약, 국민행복 오 대 공약 가운데 그 오십이 개 법이 필요한데 오십일 개 법안을 만들어서 이미 제출을 했고요. 그래서 작은 약속이라도 반드시 지킬 거고, 어제도 유세 때 계속 말씀하신 건 민생이었습니다. 그러나 문재인 후보는 사실 정치 싸움 거는 식으로 이제 유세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이런 걸 국민들이 그 비교를 잘 하실 것 같아요.
예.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문재인 캠프에서는 현 정부의 실정을 그 박근혜 후보의 그 책임론으로 연결을 시키고 있는데, 그렇다면 그 새누리당의 캠프 차원에서는 이명박 정부의 공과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를 하시는지도 궁금합니다.
예. 그 이제 이명박 정부가 잘한 거는 뭐 다 유지 발전시켜야 되겠죠. 그러나 잘못했던 거는 다 뜯어 고쳐야 됩니다. 그리고 지난 총선 때부터 새누리당이 그 전에 한나라당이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나라당이 국민들께 많은 이제 실망을 안겨드리고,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변신의 노력을 뭐 했습니다.
네.
비상대책위 체제, 박근혜 비상대책위 체제로. 그래서 뭐 당명도 바꾸고 정강정책 다 바꾸고 인물도 바꾸고 해서 이제 그 노력을 계속 해왔는데,
예.
네.
지금 이명박 정부에 대해서는 이제 저희들이 아, 이런 건 반면교사로 삼아서 이러지 말아야 되겠다고 할 수 있는 건 일단은 인사 문제입니다. 소위 말해서 뭐 고소영 인사 뭐 등등의 여러 가지 많은 지적들이 있었고,
네.
예.
그래서 뭐 지금 뭐 한상대 검찰총장 문제와 관련해서도 인사 문제가 또 제기되고 있는데, 어찌됐든 박근혜 후보는 국민 대탕평의 인사, 균형 인사, 이거를 반드시 하겠다는 거고요. 지금 우리 후보 주변에 호남 분들이 또 많이 계신 것도 그렇고, 또 하나 저희들이 고쳐야 된다고 생각하는 건 친인척과 측근들의 부패 비리 문제입니다.
예.
그래서 박근혜 후보는 그런 얘기를 하셨죠. 그 친인척 측근들의 그 부패 이제 비리를 이제 근절하기 위해서 그 특별 감찰관제를 두고, 그 다음에 상설 특검을 하겠다.
예.
그러니까 고위공직자나 친인척이나 이제 뭐 측근들이 부패가 발생했을 때는 바로 특별 감찰관제, 감찰관이 이제 뭐 조사에 들어가고, 또 상설 특검이 돼서 뭐 그 지금 대건 중수부가 하던 역할을 뭐 아마 강하게 해서 그 그런 이제 문제를 근절하려고 하는 그런 약속을 내놨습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민주당에서 또 계속 공약, 아니, 문제시하는 것은 박근혜 후보의 서민의 삶을 모른다. 이렇게 얘기를 했군요. 공주가 여성을 대표하는 것은 봉건사회에서 가능한 일이다. 이렇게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반박을 하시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그런 표현은 좀 저급한 표현 같고, 지금 우리 박근혜 후보를 상당히 강하게 지지하는 층이 여론조사에서 보면 서민층입니다.
예.
왜 그럴까요? 그러니까 박근혜 후보가 십오 년 정치를 해오면서 늘 서민하고 같이 동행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새누리당 이념이 민생입니다도 그런 맥락이고, 어저께 이제 그 인천 유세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예.
그 인천의 칠십 대 노모와 사십 대 따님이 이제 동반 투신을 해서 이제 그 이제 스스로 생을 끊었는데, 그런 말씀을 하시면서 그 소식을 접하면서 너무 가슴이 아프고, 우리 정치가 이런 분들을 돌보지 못하면 이게 정치 쇄신을 외친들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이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누구보다도 그 서민의 고통, 서민의 아픔을 잘 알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계속 말씀이 민생이고 여러 가지 정책들이 그 민생과 관련된 정책들이고, 중산층을 칠십 퍼센트로 만들겠다, 중산층 재건 프로젝트를 내놓으신 것도 결국은 서민의 삶을 어떻게든 좀 향상시켜 보겠다는 그런 의지의 표현이죠.
예.
음. 자, 양자 토론도 지금 양 캠프가 설전을 벌이고 있는 부분인데 새누리당의 구체적인 입장은 어떤 겁니까? 양자 토론 제안을 받기는 받으실 건지.
그러니까 단일화 이벤트가 저희는 이제 좀 빨리 매듭을 지어줬으면 좋겠다고 여러 차례 대변인들이 뭐 돌아가면서 이 논평을 했는데,
네.
예.
네.
그게 지연되면서 이제 십이월 사일 날 티비 토론이 이제 이 예정돼 있고, 지금 이제 저희 후보의 계획은 전국을 한 군데도 빠뜨리지 않고 행정구역별로 돌겠다는 이 빡빡한 일정을 갖고 계세요. 그래서 십이월 사일 토론을 이제 하고 생각을 해보자는 게 이제 우리 박성규 대변인 브리핑을 했는데, 제 개인적인 바람은 지금 뭐 십이월 사일 토론에 나오시는 분도 한 분이 더 계시잖아요.
네.
근데 뭐 지지율로는 사실 의미가 없지만
네.
예.
법적으로 당연히 나오시게 되는데, 이분이 문재인 후보하고 단일화 얘기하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그 전에 단일화해서 십이월 사일 날 양자 토론이 벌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안철수 전 후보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이제 캠프 해단식이 다음 주 월요일로 결정이 됐고요. 이때 문재인 후보를 지지할 것이다라는 많은 추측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그 전에 앞서서 이제 지지자 입장에서 판단하겠다라고 밝혔는데요. 새누리당에서는 이 말뜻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그러니까 저희도 뭐 주목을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예.
이제 뭐 안철수 후보께서 어떤 말씀을 하시든 이제 뭐, 뭐 민심의 흐름과 부동층의 좀 변화를 줄 수가 있겠죠.
예.
그러나 저, 저희들은 저희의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뭐 후보께서 뭐 늘 강조를 해오셨고 저도 지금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준비한 미래 비전과 우리가 준비한 구체적인 정책, 서민 정책, 중산층 정책 이런 거를 제시하면서 우리는 우리가 잘해서 우리가 승리하는 그 길을 갈 겁니다.
네. 그렇다면 박근혜 캠프에서는 그 안 전 후보의 움직임과 관련해서 특별히 대책을 따로 마련하고 계신 거는 없습니까?
글쎄요, 안, 안철수 전 후보께서 어떤 말씀을 하실지 아직 예단할 수는 없고, 저희는 이제 안철수 후보가 어, 퇴장은 하셨지만 자진 퇴장하신 셈인데 안철수 현상은 그대로 남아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그 현상이란 건 뭐냐면 저희 새누리당이든 또 저쪽에 야당, 민주당이든 좀 정신 좀 똑바로 차리고 정치를 잘해라.
네.
그러면 정치를 잘하라는 건 정치 본연의 예, 그 일을 해야 된다는 얘기인데, 그건 결국은 중산층 서민의 고통을 덜어드릴 수 있는 그 민생을 살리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게 최고의 저는 정치 쇄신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저희는 그런 준비를 늘 해왔기 때문에 그걸 하여간 그거에 박차를 가하려고 합니다.
예.
네.
공약과 관련돼서도 질문을 좀 드릴 텐데요. 어, 이번 뭐 대선 키워드 경제민주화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민주통합당 입장에서 이제 김종인 위원장을 들어서 연일 뭐 공세 수위를 높이고 있는데요. 박근혜 표 경제민주화 어느 부분에 좀 중점을 두고 있는 건가요?
그러니까 이제 뭐 김종인 위원장께서 이제 제시한 것, 많은 것들을 제시했는데 이제 그 중에 세 가지가 빠졌습니다.
예.
그래서 그걸 가지고 뭐 야당은 뭐 후퇴라고 정치 공세를 펴는데, 지금 뭐 기존의 순환 출자된 부분에 대한 의결권 제한 이런 등등인데요. 그거는 많은 부작용이 있다고 생각을 해서 이제 빼신 건데, 박근혜 후보가. 그러니까 경제를 살리면서 경제 민주화를 해야 된다는 생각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저희는 이 지금 문재인 후보 티비 광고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기회는 균등하게, 과정은 공정하게, 결과는 정의롭게.
예.
바로 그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재벌 경제, 재벌의 경제력 집중에 따른 여러 가지 폐해, 소위 말해서 불공정 문제, 골목상권 침해 문제, 편법 상속 문제, 이런 것들을 잘 해결하면요, 저희는 거기에 주력을 두고 있는데 문재인 후보가 외치는 그 구호대로 저희가 됩니다.
예.
그러니까 그걸 할 수 있는 세력이 바로 저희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예, 알겠습니다. 네, 새누리당 박근혜 후보 캠프의 이상일 대변인과 대세 판세 이야기 한번 나눠봤습니다.
네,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